화면이 지 맘대로 죽었어, 화면.
블러에서 블러에서 멋진 음,
여기서 다시 멋진 비디오로 봐가지고 얘를 넣고, 이거 나왔습니다.
음, 비난을 넣 이게 나왔잖아요.
아까부터 얘를 누릅니다.
그러면 이게 다음으로 가는 게 이렇게 너무 빨라요.
경, 굉장히 좋은 겁니다.
<laughs> 그래서 음, 여기서 보면 그 이렇게 보면 이렇게 십육 대 십육 대 구가 뭐냐면 일 대 일이면은 정사각형이잖아요.
여기까지 했잖아. 이 장면이 없어져 버려. 네네. 빼고. 아, 화면?
이런 거는 내가 보니까 일 대 일짜리는 그 뭐냐 그거 인스타그램.
네네네, 화면. 네.
그 인스타그램이 그 형식이 이런 형식이고 이거는 우리가 보면 직사각형이잖아요.
아, 이거 우리가 티비를 가름하면 되겠다.
음.
티름에 보면 이렇게 돼 있잖아.
그거 십육 인치 뭐 이런 거.
어, 십육 대 구.
예, 그런 거, 그 십육 대 구 생각형.
요거 눌러요?
그거를 누르, 얘를 누르려면 얘를 눌러야 돼요.
삼각형? 아, 얘를 눌러줘야 돼요.
<laughs> 걔를 눌러요. 그랬잖아요. 그러면 이제 요렇게 이렇게 화면이 뜨잖아요.
누르면은,
근데 아까 우리가 하나 선택한 그게 이거, 이거예요.
네네. 여기를 누르세요. 네네네.
이렇게 지금 파란 줄 간 거.
네. 여기를 누르라는데? 옆에 눌러?
요렇게 파란 줄 간 거, 요런 게 내가 얘를 선택하는 뜻이에요.
네네네.
파란 줄이 하얀 줄, 요거 이렇게.
아, 얘가 요렇게 해가지고.
내가 얘를 지금 선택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보면 이렇게 커지기도 하고 줄기도 하고, 이렇게 줄이기도 하고 늘리기도 하는데, 얘를 지금
네네네네. 아, 네네네. 음,
나는 너무 검해서 싫다. 그럼 여기 배경을 눌러봐.
음, 밝게?
배경.
배경 여기 있습니다.
배경.
배경.
음.
얘를 늘려라.
누르면 색, 원하는 색이 뭐예요? 아까 이제 이게 지금 누르려고 하면은 이 누르는 색이 뭐가 되냐?
네네네. 네.
섬네일 중에 테두리 색깔 돼. 저 같은 경우는 아까 보라색 했잖아요.
네네네. 여기서는 그러면, 여기서, 아니, 그래도 참 산뜻하게 나와야 되니까, 그냥 빨강을 한번 해볼까?
뭔 색으로 하고 싶어? 테두리를. 본인이 하고 싶은 테두리 색깔.
그지? 왜냐하면 그래야지, 그래야지 이게 저기에, 어, 선택을 빨리 해야 되니까.
음. 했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완료를 눌러요.
완료가 어딨죠? 여기, 여기.
음. 그리고 또 완료를 했으면 이제 얘가 선택된 거예요.
네. 네.
그 다음에 완료가 안 눌렀나 봐.
완료가 안 눌러지네. 예.
완료자가 아직도 있잖아. 그럼 완료가 없어져야 완료가 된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눌렀으니까 이제 완료된 거고.
예. 음.
그 다음에 뭘 하냐면 여기 보면 피아이피가 있어.
오션 뭐라고 썼어.
피아이피.
아, 여기 있네. 얘 눌러요?
음, 예.
터치?
음, 걔를 누르고 나면 뭐가 나오냐면 이미지가 나오지.
오케이. 음, 음. 예, 이미지 나왔어요.
이미지.
또 이미지 터치해요?
얘, 얘가 이미지.
또? 네네. 여기 터치?
이미지를 클릭. 예. 그러면은 아까 사진 이거, 이 사진을 클릭.
아, 뭐가 막 나와. 아, 요거를, 아, 맨 앞에 거 해도 되죠?
예. 걔 클릭, 예.
음.
같은 거니까. 그 경고는 뭐냐, 이 사진 지우지 말라는 거야.
또 경고.
이거 편집 다 할 동안.
음.
그 확인, 알았다고 확인.
아, 난 여기.
이, 이 사진을 편집하고 있을 때 지우면 제, 얘, 이 편집이 지금 안 돼.
음.
왜냐면 이 사진을 인식을 못 해요. 이 얘를 없애버리면.
네.
그럼 이제 얘를 어떻게 해야 되냐.
얘가 지금 여기 보면 X표 있고 동그란 거 있고
음, 네.
네네네.
이거 이거
<clears throat>
이건 방향 회전 같은데요.
네.
얘는 키우는 거.
네.
그죠?
그러겠네요.
얘는 키우는 거
예.
네.
한번 봐봐. 키우는 거 만져봐요. 쭉 키워봐.
요건 키우는 거.
쭉 늘려봐요.
음.
아,
그냥 쭉 줄여봐 다시.
키우고. 다시 줄여.
쭉 줄였어. 그 다음에 저 옆에 동그랗게 한 화살표
어.
얘는 반, 어.
돌려봐.
아, 돌려야 되는구나.
돌려봐. 예, 예.
뭐야?
아니 눌러.
<laughs>
눌러서 옆으로 눌려. 아니 <laughs> 그렇게 해서 움직여.
예. 움직이라고?
위아래로.
아, 이렇게?
응. 돌려봐 또.
안 돌아가. 지 혼자 돌아.
이렇게 돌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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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어 그렇게 사,
아, 그렇게?
아, 요렇게 해서 막
움직 아니 손을
아,
약간 이제 대각선으로.
손을 손을 붙여놔 붙여놔 붙여놔.
비스듬하게 이렇게 할 때,
예.
얘가 붙여고 다시 돌려 이제 원위치. 걔는 그런 역할을 한다니까. 각도 역할.
아,
음.
그냥 그냥 가만히 냅두는 게 나아요. 손이 잘 안 움직여.
얘 이리로 와라.
다시 각도 제자, 제자리를 해놔봐요. 돌려.
이, 이, 네네네.
응, 됐어. 근데 이제 거기 눈금표가 있잖아요. 네모칸. 그거를 보고서 그거에 맞춰서 노, 똑바로 놓- 놓여.
아, 요 네모예요.
똑바로 놔둬요.
안 보입니다, 지금. 아, 요 네모입니까?
응.
얘 뭐 집어들어가? <laughs> 야!
이게 혼낼라고. <laughs>
손이, 요새 애를 유행어로 똥손입니다.
<laughs> 손을 움직여.
어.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안 돌아가? 이게 돌림도, <laughs> 돌려, 모자랍니다.
이제 그렇게 했으니, 했잖아요.
어, 예.
근데 이제 테두리가 됐어요. 근데 이제 그, 저 늘리고 줄이는 화살표를 한번 눌러봐요.
네.
그럼 길게 해봐요.
땡겨요?
크게. 그렇게 하면 테두리가 그 정도의 두께가 되는 거야.
딱 맞아졌네. 아, 빨강이 이제 나, 아까 안 나타나는데, 그지?
그리고 더, 그리고 이제, 아니, 예를 들면 더 두껍게 하려면은 더 줄여봐.
더 두껍게 하려면 있어요?
그 사진을. 네, 그럼 이제 테두리가 두꺼운 테두리.
아, 이렇게. 음,
그럼 더, 거기서 조금 더 뒤로.
예. 아, 이거, 이게 다 테두리예요 지금 현재?
네.
어,
오왈라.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돼.
오.
그게 테두리 그 정도, 예를 들면 요게, 요 정도 두께를 하고 싶으면 요렇게 했는데 얘는 좀 두꺼워.
요 정도? 오, 네네네.
조금 더 가늘게 하려면 뒤로 밀어.
음. 얘도 한번 더 연습해야 됩니다.
뒤로 밀어. 뒤로 밀어.
어디로? 얘를 더 밀어?
뒤로 밀어. 예.
더 키워?
<clears throat> 아니, 너무 안 보여. 다시 줄여.
테두리 없어졌어.
그럼 두 손으로 이렇게 오므려.
예.
두 손으로. 그렇게 하면은 한, 두 손가락으로 해.
한 손만 나왔어.
두 손가락으로.
여기도 해.
두 손가락으로 오므려.
에이씨, 하나만 할랬더니 안 되네.
<laughs> 그렇게 하지 말고, 잠깐만요.
오물이라.
요렇게 당겨요?
그렇게 하지 마. <laughs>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근데 얘가 크잖아, 그래도. 요따가.
아니, 그러니까 왜 그렇게 할 때 두 손가락으로 움직여.
됐어요, 이제. 응.
두 손가락을 <laughs> 다시 해봐.
아, 요거 두 개로 이렇게 <laughs> 하라고? <laughs>
다시 해봐봐요. <laughs> 다시. 그렇게 다시.
또 다시.
아까 지금 어떻게 했지? 아까 두 손가락 하라 그랬더니 어떻게 했어?
요렇게. 요렇게 했잖아. 아까 내가, <laughs> 아까 요 양쪽 손, <laughs> 양쪽 손으로.
아까 뭐 어떻게
한 두 손가락 확실히.
아, 그런 다음에 다 했으면 완료.
어.
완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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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완료.
음.
<laughs> 완료 없어졌으면 완료가 된 거예요.
왜, 왜, 없, 예. 음.
그런 다음에 이제 저기 저장해야 되잖아요. 얘, 아니, 아니, 저장이 아니고, 그 다음에 할 게 뭐야, 그러면.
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할 게 뭐 있어요?
완료했고, 완료한 다음에,
이제 이게 썸네일이잖아요. 그럼 이, <laughs> 썸네일이라면은 뭘 설명해야 될 거 아니야.
네, 안 보여요. 뭐가 있는지. 이 가려져서 안 보인다고 좀 봐봐.
얘네들은 왜 몰라? 아니, 잠깐만. 이, 아니, 내가 이거 <clears throat> 이렇게 했잖아요.
그러니까, 뭐가 있습니까? 예.
그런 다음에 뭐 해야 돼, 이제? 생각해 보세요.
저장한 다음에, 저장, 음.
아니, 저장하기 전에 뭐 해야 돼, 지금? 썸네일이라 그랬잖아요, 이게.
이거 글씨 쓰, 글씨 써야 된다며요.
음. 엄마 갑자기 어디 갔어? 이제 썸네일 그, 이게 뭐야, 테두리 했으니까 이제 글씨 써야 되잖아요.
여기를 해놔서 그렇다고. 네네네네. 어, 네네네.
그러면은 여기 밑에 보면은 보이지? 글자, T, 텍스처, 텍스트, T를 눌러요.
아, 이, 음. 오디오 다음에 T, 아, 얘가 저기예요? 음, 음.
이렇게 눌렀어요?
눌렀는데 색이, 색이 변했잖아.
그리고
그 다음에 또 글자로.
여기도, 여기도 글자.
글자는, 글자 여기 있는데?
글자가, 잠깐만, 요 글자는 뭐냐면 텍스트 글자인데, 요 글자는 그냥 우리 영상에 넣는 글자고, 여기 밑에 자막이라고 쓴 거, 요거는 이제 밑에 쓰는 글자는 똑같, 거의 똑같아요.
글자가? 네. 음, 음. 음. 네네네.
그러니까 그 대신 얘 밑에 있는 자막은, 밑에 있는 자막은 썸네일에는 어울리는 그런 글씨가 아니고, 이 위에 있는 글자를 T를 눌러보세요.
아, 자막을 해봐요? 음. 음, 음. T를 눌러봐요.
네.
얘를.
음.
아, text here.
그러면은 이 지금 위에 있는 text here 그거 맨 왼쪽 위에 거는 그거 그거 요거 요, 음.
어. 네네네. 응. 얘 눌러요? 응.
아니 걔는 그런 형태고, 쟤는 약간, 아니 잠깐만, 걔 오른쪽에 있는 그거는 흰 글자에 약간 검은 음영이 있는 거고, 얘 글씨가
아, 네. 다 눌러봐요? 응. 아, 다 눌러보지 뭐, 한번. 아, 더 선박한데요?
얘 글씨체는 이런 거고, 얘는 하얀 바탕이 있어.
응, 응.
그리고 얘는 이런 형태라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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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렇잖아.
아, 이게 그게 나와 있구나. 한번 해봐. 아, 그럼 얘는 이렇게.
근데 얘는 이제 일단은 얘가 제일 나, 여기선 낫는데, 일단은 그러면은 근데 얘는 얘만에 하면 얘는 검은색을 해야 되잖아요.
얘가 제일 낫다. 여기서는 두 번째가. 하기 어려워요?
근데 요런 색을 요걸 요런 걸로 해야, 예.
아, 일 번으로 해봐요?
이제 써봐요. 이제 거기다가 더블 클릭 두 번. 두 번 거기다 손을, 아니 아니 거기 거기다가 대고 톡톡 두 번.
여기다, 여기다 대고? 여기다? 어, 어, 그건 나왔네.
그럼 뭐가 떴어?
어, 어.
이렇게 글씨 쓰라고 나오잖아.
예, 예.
그럼 text here 거기다 글씨 쓰라는 얘기예요.
네.
그럼 여기다 여기서 이제 자판 우리 그 문자 보내는 것처럼 쓰고 싶은 글 써보세요.
음,
뭐라고 쓸 거야?
써볼게요.
아, 그거 지워야 돼.
아, 아, 텍스처가 없어져야 돼요?
Text here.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쓰고 싶은 얘기를 써야 돼.
애공 어려워. 쓸 거야. 잠깐만. 애공 어려워.
이렇게 썼, 이렇게 썼잖아요.
네.
그럼 글씨가 생겼잖아요.
네네.
근데 이제 이 글씨를 어디다 놓을 거야? 거기다 놓을 거예요? 그 화면 중에 거기다 놓을 거야? 글씨를?
그, 그래 얼굴이 안 가려지지 않을까요?
그러면은 글씨를 눌렀으면 이게 이제 완료하면 그 옆에 이거 V 눌러요.
응, 응.
V.
V, 어디에?
예. 응, 응.
예, 체크? 음.
체크 눌렀으면 그 밑에 또 뭐가 있어?
체크 눌렀으면
완료.
안 보여. 그지? 흐려가지고. <laughs> 여기다.
<laughs> 완료 눌렀죠.
네.
그러면 그 글씨가 완료 눌렀어요?
네네.
그럼 한번 완료 눌렀는데 글씨체가 원하는 글씨체가 이제 여기 또 나왔잖아요.
마음에 안 들어?
이 중에 이제 뭘로 할 거야?
어, 주아찬.
글씨체. 이게 이제 지 글씨체에 같은 그 자기
그쵸. 지금 우리가 한 게 빙그레체?
한번 해봐요. 뭐 빙그레체인지 한번 해봐요.
얘가, 그죠?
그리고 그 밑에 거.
기나 보다.
응. 이게 빙그레체, 도연체 눌러봐요.
그 다음에 이제, 어, 도연체 해봅시다. 어디.
도연체.
눌렀어요.
다시 한나체 눌러봐요. 아, 이게 지금 현재 저장이 안 된 거구나.
안 바뀌어?
요걸 좀 저장을 해놔야 돼요.
아,
이게 지금 이게 아직 처음이라서 안 깔렸잖아요. 이제 저장이 됐잖아요.
음, 네네.
다시 이제 누르면 이제 될 거야. 해봐.
아, 이거 바뀌었어요, 지금.
음, 뭐가 좋은지 그중에 원하는 거를 선택.
음, 얘가 낫다, 그래도. 좀 약간 장난스러우니까.
그런 다음에 완료.
그죠?
음. 그 다음에 또 완료.
삐뚤게 생겼어.
또 완료. 그러면 끝난 거예요. 근데 썸네일이 이렇게 생긴 글씨 봤어요?
네. 없어, 못 봤어요. 그래, 그래, 저기, 썸네일 글씨 이렇게 안 생겼어.
<laughs> 썸네일 글씨는 크게 생겼잖아요.
그럼 딴 걸 바꿔.
그리고 썸네일은 이게 자기가 설명하는 그게 아니잖아요.
교, 교체. 예, 예.
썸네일은 이게 뭐냐 이제 아는 그 바탕화면 책 제목이라 그랬잖아.
어, 그러니까 이제, 그렇죠. 어, 어.
근데 책 제목이 이거야. <laughs> 제목을 뭐라고 할까?
제목이 애공 어려워요.
책 제목.
바꿔.
이게 이제 이 내 영상의 책 제목이라고 생각을 하면 그 책 제목의 그 글로, 글로, 글로 써야 돼요.
어, 어. 예, 예. 음, 그래, 요걸, 이제 요걸 지우려면 어떻게 하나, 하나, 이제 그게.
그러면 예를 들면
얘를 없애야 될 거 아니야.
다시 그걸 두 번 더블 클릭.
그죠? 요걸 해서, 그럼 여기 이게 나오니까 얘를 여기서 지워버리고, 아, 이제, 아니, 고민을 좀 하고 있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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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러니까.
뭐라고 써야 되나.
음. 이게 이제 책 제목이야.
그죠?
근데 이제 이 내용, 이게 책 제목이면 안에 뭐가 들어갈 건지 그, 그 뭐에 들어가는 그 제목, 그 내용의 제목을 쓰면 돼요.
응, 응, 응. 제목 이렇게 쓸 거야. 얘는, 얘 지우고 해야 되잖아. 그죠?
네, 더블 클릭. 두 번 톡톡.
왜 안 돼, 얘가 안 내켜. 얘야. 아무것도 됐다. 그게 안 해도.
음, 음.
이렇게 넣어.
<laughs> 그렇게 해서 이제 어떻게 할 거예요?
이게 재밌잖아. 이거, 그죠?
그 다음에 해봐요.
그 다음에 여기서 아까 얘를 누르라고 하셨거든요.
음, 음. 그 다음에 완료 눌렀고 다시 한번 보니까 글씨가 마음에 안 들어.
여기서 완료 누르고, 글자, 글자 처리도 되죠. 마음에 안 들어.
그럼 다시 들어가서 거기서
글자 여기로 또 들어가요? 이걸로 들어가지 않았어?
아니 거기 걔를 눌러야 돼. 쓴 걸 눌러.
얘를 또 눌러야 돼?
음.
아, 음.
그거를 눌러서 글자에 들어가.
글자는 됐고, 그거 됐고, 글씨체를 봐야 돼.
응, 됐고, 이제 채. 다시 일로 들어가서 폰트가 어딨어?
폰트를 봐야 폰트.
여기다.
그거, 응.
폰트. 야, 여기 채가 나오는구나.
거기서 이제 무슨 체로 할 건지, 음, 두껍게.
여기서 이제 도현체를 해보자. 얘가 좀 얌전해 보여. 응.
그러면 이제 커, 커졌잖아요?
어, 네, 커졌네요. 어.
근데 이제 한번 어디다 놓을 거야, 글씨를. 거기다가 그냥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놓으면 돼.
오른, 맨 위에다 한번 넣어보세요, 맨 위에다.
그, 그러니까요.
응.
그냥 끌고 가면 되는 거야?
올려가, 아까처럼. 응.
끌고 가면 되는 거야?
응.
음.
그렇게 놓을 거예요?
이거 아니고 좀 삐딱하게 놓으면 어떨까? 약간 얘를 돌리라 했잖아. 그죠?
응. <laughs>
너무 <laughs> 돌렸다.
모왕 팀장 같아.
왜? 점점 커져. 큰일 났다, 이거. 점점 커져.
줄이는 거 가르쳐줬잖아.
그러니까 이거 줄이면 되는데, 이게 안 줄어. 얘 막 따라. 야, 됐고.
그 아까 글씨 쓴 거에서부터 이제
됐어. 응. 응.
아, 여기서 이제 안 되겠어.
거예요?
위에다 하니까 배기 싫어.
음,
됐다. 그 정도.
이걸로 끌고 가봐.
응. 근데 이제 글씨체가
음,
응. 얘가 너무 점잖지?
너무 허옇잖아요.
예.
그러니까는 뭐를 색깔을 주고 싶어.
음, 음,
그럼 이제 완료를 눌러봐.
아, 색깔을 여기다.
일단 거기서.
완료?
음.
음.
네,
그러면 색깔을 주고 싶으면 거기 밑에 스타일이 있거든요.
예, 예.
스타일.
스타일?
스타일.
음.
어,
음.
그러면
색을 좀 딴 걸로?
예를 들면 여기 오왕 팀장 이렇게 써 있잖아요.
네.
그러면은 여기 네 개를 뭐야 요 요 한 요 네 개를 다섯 개를 다 바꾸고 싶으면 여기 여기를
아, 요거 딴 색으로 넣고,
음,
클릭하고 하나만 바꾸고 싶으면 하나만 이렇게 바 이렇게 클릭을 해서
아, 원하는 대로
네.
음.
딴 색깔로?
다 하려면 다.
다 여기를 다 누르는 거지. 아니 근데 얘 지금.
예.